클럽을 잡을 때는 여기 손가락에 뭔가 걸리는 듯한 느낌으로 잡혀야 되는데, 자 보면 손가락에 걸리고 어디? 손꿈치로 이렇게 받쳐지는 이런 그립이 좀 잡혀 있어야 되는데 손바닥으로 잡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잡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바닥에 있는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린다면 어떻게? 손가락에 걸고 들어 올리겠죠. 얘를 굳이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서 들진 않겠죠. 왜? 이렇게 들면 회전하기가 힘드니까. 그러면 우리가 로테이션, 결국은 회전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걸려있는 게 편한 거예요? 손가락에 걸려있는 상태가 돼야 얘를 돌려내기가 편하겠죠. 자, 그러면 다시 그립으로 들어가 봅시다. 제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손바닥으로 잡으면서 이렇게 위크하게 잡히면 어떻게? 로테이션이 힘들어진다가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립을 잡을 때는 일단 쉽게 잡으려면 어떤 느낌이 좋냐면, 자, 팔에 힘을 툭 뺀 상태에서 툭 떨어뜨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손이 내 몸 쪽으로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내회전이라고 하죠. 돌아가 있으면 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잘못되신 분들은 어떻게 들어오냐면 이렇게 해놓고 세게 잡을 거라고 요렇게 들어와요. 자, 대부분 이렇게 잡으신단 말이죠. 이게 아니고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돼요? 또 위크하게 잡히고 엄지는 또 길게 뽑혀요. 그게 아니고 힘을 뺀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와서 잡는다 라고 하면 처음에는 좀 불편하실 건데, 이렇게 잡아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에 탁 걸리게 돼 있습니다.